지금 현재의 과피 색택을 보고 가을에 최종 색깔이 어느 정도 발현될 것인가를 짐작이 가능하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과콜라TV입니다. 9월달 주요 핵심 사항에 대해서 몇 가지 당부 말씀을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본 과수원은 12년차 로얄 후지 과수원입니다. 상당히 착과가 많이 됐죠. 빈자리가 없을 정도로 착과량이 상당히 많다 이렇게 보여지고 과피색이 상당히 밝게 뽀얗게 변했습니다. 지금 현재의 과피 색택을 보고 가을에 최종 색깔이 어느 정도 발현될 것인가를 짐작이 가능하다. 아주 탈색이 잘 됐습니다. 안쪽에 있는 열매도 탈색이 맑게 진행이 됐다. 아주 연하게 연하게 이 색택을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색깔이 만색으로 날 것으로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햇빛이 잘 들지 못한 하단부의 과피 색택 상태, 여기도 조롱조롱 달렸습니다. 여기도 색택이 아주 맑게 뽀얗게 색깔이 변했다. 지면에 다 가차이 되어 있는 이 열매도 색택이 보시면은 과피색이 아주 뽀얗게 색깔이 변했습니다. 해마다 색깔이 아주 우수하게 잘 발현됐는데 금년도 제가 중간 점검 결과 10월 달에 색깔 발현이 아주 양호하게 잘 나타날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저 안쪽 이동해 가지고 전체 상황이 어떤지 같이 한번 보면서 말씀을 드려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이렇게 봤을 때는 열매가 많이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만 수관 하부 열매가 다 숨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다시피 일소 피해가 전혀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이것이 큰 장점이고 비배 관리를 통해서 착색을 발현시키는 것이 목적입니다. 여기도 일부 보니까 고정형 양쪽 가지에 찡기 가지고 요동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쪽 방향이 서쪽 방향입니다. 서쪽 방향인데 일소 피해를 하나 입었네요. 요 위에도 등에 달린 열매죠. 일소 피해를 살짝 입었는데 과하진 않다. 간혹 한두 개 보이고 있다. 여기가 하나가 보이네요. 예, 나머지는 일소 피해가 전혀 없다. 그래서 이 늘어진 결과지군 주지상에 열매 가지군들이 이렇게 쫙 늘어져 있습니다. 나중에 이 가리는 것들 다 제거하시면은 햇볕 양이 충분하기 때문에 또 비배 관리, 질소 흡수를 차단시키는 그런 방법을 통해 가지고 착색을 유도하는데, 저 하단부에 있는 열매의 색택도 아주 뽀얗게 색깔이 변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질소가 많이 빠져나갔습니다. 엽록소가 탈색이 많이 됐습니다. 착색 날 준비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밖에서는 보이지 않던 열매들이 나무 주간부 가까이 밀착되어 보니까 열매 수가 엄청 많습니다. 예. 제가 보니까 저번에도 말씀을 드릴 게 있었습니다만 여기는 평균 350개 이상이 착과됐다 보여지고 이 나무는 350개가 넘을 수도 있겠습니다. 빈틈이 없을 정도로 착과가 많이 됐습니다. 물론 이 밭에는 빈 나무가 들어들어 있습니다. 원래 전국적으로 후지에 있어 가지고, 물론 다른 품종도 마찬가지입니다만 다른 품종도 후지에 있어 가지고 빈 나무가 많죠. 그래서 전체 이 생산량은 10% 이상 감소될 걸로 제가 추정을 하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참 착과량이 많습니다. 자, 착과됐고 현재 색택이 아주 맑게 탈색이 됐다.
질소가 빠져나갔다, 엽록소가 빠져나갔다. 그래서 착색을 할 준비를 하고 있다. 물론 지금 나는 건 아닙니다. 때가 돼 가지고 색깔이 발현됩니다. 그래서 동시다발로 일시적으로 빨갛게 열매도 단풍이 들 것으로 예상하고, 이와 같은 과수원은 자세히 보시면은 엽색, 즉 잎의 색을 보십시오. 질소기가 많이 빠져나갔죠. 상당히 연한 색을 띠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의 엽색과 이 과피색을 보고 우리가 가을에 최종 색택을 우리가 가늠할 수가 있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참 상당히 이 열매 착과량이 많고 과 비대도 순조롭게 잘 되고 있고 앞으로 더 굵습니다. 앞으로 10월 상순까지는 계속 비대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과도 작은 것도 보입니다만 전반적으로 4다이 중반, 5다이 상반, 5다이 앞다이 정도 수확될 걸로, 물론 6다이도 있습니다. 에버리지가 4다이 중후반대, 5다이 초중반대가 많이 생산될 걸로 예상됩니다. 색깔은 아주 만색이 나올 걸로 제가 예상이 되고, 물론 제가 최종 수확 때 이 과수원의 영상을 또 보여드릴 계획이 있습니다. 있는 그대로 다 보여드립니다. 여기는 갈반이 조금 왔는데 저 정도 갈반은 여러분들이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전체 엽수가 원체 많기 때문에 우리가 9월 한 25일 이후 돼 가지고 전체 엽수의 5% 이상 황화 낙엽 또는 갈반병이 와가지고 낙엽된다 손치더라도 사실은 큰 문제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그건 제가 오랫동안 현장 경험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고, 오히려 잎이 너무 새파래 가지고 또 착색이 나쁠 경우도 있고, 또 그 잎을 다 따야 되죠. 최근 우리가 도장지를 지나치게 일찍 과다하게 제거하고 또 과실 근접 잎을 홍로 같은 경우는 착색을 위해 가지고 많이 땁니다. 그러면은 꼭지열과 심하면은 몸통 열과도 많이 올 수 있어요. 그 원인은 뿌리에서 올라오는 수분, 수압 그런 것들을 열매로 이동하기 전까지 지상부에 있는 도장지가 1차 분산시켜주고, 두 번째 과일 근접엽이 또한 분산시켜주는데, 그 두 개의 완충작용을 없앴기 때문에 오롯이 열매 꼭지를 통해서 수분이 집중화됩니다. 열매로. 그 수압 때문에 꼭지가 갈라지는 꼭지 열과가 상당히 발생 빈도가 높습니다. 그래서 조기에 잎을 많이 따내거나 조기에 직립지를 과일 근처거를 많이 따내시면은 오히려 열과 피해가 10% 이상 나올 수가 있다. 과피 조직이 얇습니다. 지금 다마가 알이 좀 작아 보여도 후반부에 색깔이 나면서 마지막 비대가 될 때 그때 꼭지가 딱 터져버립니다. 그래서 그런 걸 감안하셔가지고 잎을 조기에 따면 색깔 잘 나느냐? 절대 그렇지가 않습니다. 예, 당도도 떨어집니다. 그래서 최대한 잎을 늦게 딴다. 도장지는 제가 봐서는 9월 20일 전후에 여러분들이 직립지 위주로 제거를 해주시고, 만약에 숯새가 지나치게 강하다. 그러면 저 상단부에 있는 도장지는 오히려 보유하는 것이 질소가 분해되기 때문에 착색에 더 유리합니다. 저걸 다 제거하면은 9월 말 이후부터 다시 또 많이 다량 흡수가 됩니다. 그때 분산시킬 구멍이 없습니다. 즉 굴뚝이 없습니다. 지상부에 있는 주간부, 상단부의 직립지를 상단 부분 남겨둠을 해서, 즉 착색에 방해가 되지 않는다면 남겨둠을 해서 저 부분이 질소 성분을 니트로겐을 분산시킵니다. 따라서 상대적으로 열매 쪽으로는 이동을 덜 하기 때문에 착색 발생이 덜 유리한데, 저러한 중간 매개 역할을 다 없애버린다. 즉 완충작용 있는 그런 부분을 다 제거하게 되면 오롯이 모든 것이 열매로 집중화되다 보니까 열과도 많고 색깔도 더 나쁘게 난다. 이렇게 말씀을 아울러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나무의 수체 생리적 관리를 여러분들이 종합적으로 잘 하시는 것이 허실 없고 좋은 사과를 딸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다. 5월 말쯤 돼 가지고 토양에 인산가리 토양 시비, 6월 말에 황산가리 토양 시비, 또는 7월 말에 황산가리 2차 토양 시비, 즉 6월 말과 7월 말 두 번 많이 권장드리는데 똑같은 양이 아니고 한 번 줄 양을 2분의 1, 2분을 나눠 가지고 분실을 해달라. 6월 말에 50%, 7월 말에 50% 이런 식으로 2분의 1씩 분실을 해달라. 질소 흡수 억제와 꽃눈 분화 유도, 특히 5월 말에 인산가리는 꽃눈 분화 유도에 많이 상관관계가 있습니다. 그러한 부분. 그 다음에 이 마그네슘의 엽면 시비, 특히 제가 광합성 동화산물, 원래는 열매가 굵은 집도 있지만 후지가 열매가 오히려 예상보다 작다는 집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부분이 있어가지고 우리가 지금 어떤 비료를 시비한다든지 엽면 시비를 통하든지 해가지고는 과일 비대가 잘 되지 않습니다. 결과적으로 비대가 불량한 주요 원인은 35도, 36도, 37도, 38도 이상의 고온이 한 달간 장기화됐기 때문에 토양 속에 있는 뿌리의 활동도 억제가 되고 지상부에 있는 잎이 보기는 시퍼렇지만은 동화 능력이 상실되기 때문에 과일 비대가 원활히 진행이 되지 못했다 이래 볼 수 있습니다만, 지금부터는 온도가 많이 다운되기 때문에 후반기에 갑자기 지금보다 많이 더 굵어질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열과 발생도 더 많을 수가 있기 때문에 열과 방지제도 사전에 미리 방지를 하셔야 되고, 도장지나 잎을 조개 과다하게 제거하시면은 열과 손실이 더 많아진다. 늦어도 10월 상순경이 되면은 우리나라 사과밭에 대부분의 방제는 종료가 됩니다. 약제 방제가 잘 안되는 부분, 약제 방제의 사각지대, 이 안쪽에 사각지대, 또 상단부의 꼭대기 부분에 보면은 약제가 잘 도달되지 못하다 보니까 견물이 썩은 병도 일부 관찰되고 있습니다. 이 9월 달에는 여러분들이 최종적으로 부패병 방제를 잘 하셔야 돼요. 약은 제가 영상에 띄워 놓겠습니다만 주로 이 바이코, 아리비타놀, 실바코, 호리코어 이런 부패병 치료제 플러스 예방제, 후론사이드 수화제, 캡탄, 잎상인 머판 잎상, 그 다음에 다이세렘 수화제, 이러한 치료 및 보호제를 겸용하셔가지고 같이 혼용하셔가지고 방제를 해달라. 아울러서 금년은 고온기이기 때문에 이 과피가 상당히 연합니다. 과육 조직도 연화가 됐습니다. 그래서 병이 더 취약하다 보니까 칼슘을 반드시 같이 혼용해가 살포해달라. 아울러서 이 보시면은 여기는 방제가 상당히 잘 돼가지고 상단부까지도 약제 도달이 원활히 잘 됐습니다. 그래서 저쪽에 보시면은 응애 피해가 전혀 없고, 제가 이 검토 결과 중하단부 이 그늘 속에도 응애 피해가 현재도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방제가 잘 되는 걸로 보이는데, 제가 이 여러 군데 현장 답사를 해보면은 응애 피해 입은 집이 상당히 있습니다. 심한 집은 과수원 전체가 멀리서 봐도 누렇습니다. 그런 데는 개체수가 원체 많고 전부 다 이 피해를 입었기 때문에 동화 능력이 없습니다. 당도도 나지 않고 분명히 색깔도 발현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이라도 그런 과수원은 응애 단지하지 마시고, 예를 들어 가지고 A 응애 약제 플러스 B 응애 약제 두 가지를 섞어 가지고 방제를 하셔야 됩니다. 단용 A 가지고 절대 방제가 어렵다. 제 경험상 봤을 때 반드시 두 가지, 즉 마이트킹 플러스 오마이트, 마이트킹 플러스 버티맥 아바멕틴, 또 마이트킹 플러스 페로팔 1.5 내지 2봉, 이런 식으로 두 가지를 가용해가 방지를 하셔야 됩니다. 양량도 좀 증가하셔가지고 골고루 푹 들어가야 되고, 또 그런 이 갈반이 많거나 응애 피해가 많은 과수원에는 약제, 물론 수질 pH도 중요합니다. 수질 pH를 조정해야 되고 약제 도달 떨어지기 때문에 도장지를 지금 오늘이 9월 4일입니다만 도장지를 일부 제거를 하셔야 돼요. 왜? 후기 방제가 중요합니다. 색깔도 중요하고 열과 방지도 중요합니다만 궁극적으로 방제가 잘 되지 않으면 버리는 게 너무 많습니다. 병이 오면은 부패병, 탄저병, 응애가 또 먹으면은 동화 능력 소실 때문에 열매 비대도 문제 생기고 착색도 불량해지죠. 그래서 그러한 부분이 무엇보다 중요하기 때문에 약제 도달의 원활성을 위해서 복잡한 부분은 여러분들 지금이라도 다소 솎아내는 게 맞습니다. 솎아내 가지고 약제 방제가 잘 되게끔 저런 데 장가지를 좀 솎아내셔야 돼요. 햇빛이 투입될 수 있게끔 그런 정리가 필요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과수원에 보면은 현재 새피해가 많습니다. 여기는 현재 보니까 상단부는 제가 확인할 길이 없어가지고 가온주님 말씀을 한번 저번에 들어보니까 아직까지 새 피해는 크게 없다 이런 말씀드리는데 새가 또 문제가 됩니다. 제 경험에 의하면은 요새는 열간 따라 가지고 질서 정연하게 잘 심었죠. 그래서 나무 꼭대기 위주로 낚싯줄을 이용해 가지고 명기실로 가지고 감아 나갑니다. 일자로 감아 나가시면은 대형 조류인 까치, 까마귀, 국내에서 맹금류 이외에는 대형 조류죠. 그러한 큰 새들은 수직 하향 위에서 밑으로 곧바로 들어옵니다. 명규실을 얼기설기 설치하니까 그런 대형 조류는 거의 침범되지 않더라. 다만 주위에 소형 조류가 있죠. 직바구리, 이런 작은 새는 수평 비행을 통해서 과온 유입이 됩니다. 그래서 바깥쪽에 피해가 심한 과수원에서는 바깥쪽에 4,000, 5,000원짜리 하는 작은 그물망이 있습니다. 그 길이가 한 5m, 7m 됩니다. 얼기설기 이 과온두를 설치하시면은 상당히 그 작은 새들은 많이 이 그물이 걸립니다. 예, 그런 방법이 있고, 아니면은 살충제 제가 한 말씀드렸죠. 그거를 연매 살포하니까 대략 한 일주일 정도는 새가 상당히 가온 유입이 되지 않더라, 이런 말씀도 드리고, 목초액 살포도 한 일주일간은 새 기피 효과가 있습니다만, 수확 인증 무렵에 목초액 살포는 서울로 출하가 됐을 경우에 소비자가 받았을 때 목초액 냄새가 나면은 거부감이 많이 오게 됩니다. 민원 발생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목초액은 가급적이면 권장드리지 않습니다만 아직은 치셔도 무방합니다. 수확 가차이, 수확 바로 가차이 내가 치시면은 그게 목청 냄새 때문에 소비자로부터 상당히 민원 발생 소지가 있기 때문에 그때는 치시면 안 된다. 그 다음에 제가 우리 사콜라 밴드를 통해서 저도 우연히 알게 됐고 처음 보는 건데 세스타라고, 세스타, 세스타가 아니고 세스타. 그 20단마다 한 병인데 치는 면적은 회사에서는 제가 알기로 물 500에 한 병 넣어가지고 500평 정도 권장하고 있습니다만 실제 하신 분 말씀을 들어보니까 한 1000평 정도 방지하시면은 한 3주 이상은 새가 덜 오더라. 그런 말씀을 제가 드렸기 때문에 우리 사콜라 밴드에 소개시켜드린 바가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영상에 그 연락처를 남겨놓을 테니까 전화하셔가지고 한번 문의를 한번 해보십시오. 제가 실제 해보진 않았습니다만 제 주위에 가차에 계시는 사과 과수원 원주께서 해보니까 새가 과수원의 유입이 거의 안 되더라. 최소한 3주 정도는 효과를 보겠더라. 그 말씀을 제가 믿고 또 듣고 우리 사콜라 밴드에 제가 올려놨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 면충 깍지벌레 상당히 많죠. 그럴 경우에는 모벤토, 검객, 살충제 이 두 가지를 혼용하셔가지고 살포하시기를 한번 권장드려 보겠습니다. 그래 해보니까 그나마 면충이나 깍지벌레 상당히 효과적이다. 다만 실제 방제는 여러분들이 개체수를 줄이기 위해서는 2월 달에 전정 마치고 난 다음에 제1차 방제 때 기계유를 보통 많이 하십니다. 그때 기계유제 물 500리터 기준 18리터 한 통 플러스 검객 한 병, 그 두 가지를 혼용하셔가지고 충분한 양량을 통해서 푹 한번 쳐보십시오. 그러면은 깍지벌레는 상당히 효과적이다. 사콜라에서는 과수 농업에 도움이 된다면은 최대한 많은 정보를 드리고자 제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만 그 와중에서 여러 가지 오해도 제가 상당히 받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목적이 한국 과수 발전을 제가 비전을 두고 영상을 제작하고 또 여러분들과 각종 상황 또는 영농기술을 공유하고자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착색 관리는 막판에 뭘 뿌린다고 깔이 나는 것이 아니다. 제가 6월달, 7월달에 미리 열매 속에 질소가 자리를 차지하기 이전에 착색 관여되는 요소들을 미리 자리를 만들어 줘야 된다. 이런 강조를 제가 많이 드린 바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가리, 칼슘 이러한 원소들이 되겠습니다. 전문 착색제는 저는 호르몬제는 절대 살포를 권장드리지 않습니다. 저는 천연 호르몬, 포도에서 추출한 호르몬, 열매가 물러지지 않고 또 칼슘을 같이 가용하기 때문에 열매 과육이 단단하고 조직이 연화되지 않게끔 밝은 착색을 유도하는 저는 안토신 프리미엄 골드와 슈퍼 하인칼 900 1대1로 해가지고 수확 45일 전에 제1차, 10일 후에 제2차 살포를 적극 제가 권장을 드리고 있습니다. 제 주위에는 대부분 그렇게 살포를 하니까 다 상당히 좋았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시기적으로는 제가 봐서는 9월 15일에서 20일 경에 제1차 살포, 10일 후니까 10월 한 5일쯤 돼가지고 최종 2차 살포를 적극 권장드리겠습니다. 착색 관련에 상당히 도움이 된다 이런 말씀드리고, 결과적으로 맑고 선명한 또 당도도 같이 올라가는 그런 상승 효과를 여러분들이 볼 수가 있다.
도장지든 잎이든 조기에 과다하게 제거하는 것이 오히려 역효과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사과콜라에서는 9월 20일 전후 복잡한 도장지를 제거해달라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후에 과피의 일부 착색 발현이 시작되거든 그때 가볍게, 정말로 가볍게 잎을 제거해달라 이런 말씀을 아울러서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사과콜라TV였습니다.